아이고 예쁘라. 아이고 땡기라 땡기라. 눈이 어시 이쁘다. 딸 둘 놓고 아들 하나 잘 낳았네. 빠빠이.
뽀뽀.
아이고 착하다.
Alright. 쇼핑. 아랑 엄마.
쇼핑.
고기 숍.
드세요. 21,900원.
소리 맞죠?
네, 소리 맞아요.
이거 두 개 살까?
네네, 두 개.
이거 괜찮아요?
어머니 껍데기
감사합니다. 엄마 껍데기 좀 드릴까요? 돼지 껍데기 삶아 놓은
어머니 드려요.
껍데기 먹을 거야? 돼지 껍데기 그냥 준대.
있어요.
족발 삶을 때 같이 삶은 거라고.
좀 맛있어요. 바로 드시면 돼. 이거 그냥 이대로 가위로 잘라 드시면 돼.
아, 예, 예.
안녕히 가세요.
어, 엄마.
이거 가져가자.
What are we having? 무국.
뭐, 무국.
무국 만들었어요.
누구고?
안녕, 안녕, 안녕.
장보고 왔네. 이거 대파 봐라 이거. 미국 들고 가야겠다. Oh, I bought the soup things. Maybe I can prepare.
Do you want a cookie?
사탕 줬잖아.
It's sweet.
대파는?
Mommy, I think we have to set up. Let's go.
You gotta pick up the cookies.
앙드레 리 화백님. 아, 옷 다 드러난다. 완성입니다.
아이고 예쁘라. 아이고 땡기라 땡기라.
으이씨야.
으쌰. 아이고 잘한다. 으쌰. 아이고 착하네. 아이고 내 뺀다.
<laughs>
오빠들아.
인형 같아.
어.
네. 너무 이뻐.
요 있길래 꺼내.
너무 이뻐.
이랑 놀러 간다고.
어.
그래가 나섰는데 요 아버가네 요 밥하는가 봐.
밥 했어요. 제가 국 끓였어요.
아이고 그래.
예. <laughs> 국 끓여놨어요.
어. 아이고 야는 어.
하나는 초등학교 들어가고 이번에 초등학교.
어? 아이고 학교 가나.
예.
아이고나.
1학년.
그렇구나.
이야.
<laughs>
공부 잘하지? 응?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laughs> 아이고 눈이 어시 이쁘게 했는
어, 이쁘다.
예.
것이 잘 됐네.
안에 인형 같구만 보니까.
눈이 어시 이쁘다. 했는 것다.
Salad, no
<laughs>
무가 좀 상태가 그렇게 싱싱하진 않더라.
설탕 있나 설탕.
아유 따라.
이거
콜라는
누나 해라. 누나, 누나, 누나.
굵은 소금 좀 넣자.
어?
그냥 먹자.
진저에일 좀 넣을까?
아이고 장난친단다.
진저에일.
그걸요 먹어야 되나?
잘 노네. 야, 잘 놀아.
Can I just put it together like this?
밥 먹자. 딸 둘 놓고 아들 하나 잘 낳네.
그래도 잘 컸다. 잘 끓였어.
아, 먹어라. 자.
오늘 요양센터 가고 노래도 하고 무용도 하고
그거 가면
Yeah, you know that, right?
노래 뭐 운동하고.
Yeah, 운동.
운동도 하고 노래도 하고.
아, 예? 재미.
나도 내 노래 잘 부른다.
그리고 돌봄 센터도 여기가 미국보다 더 잘 돼 있을 거야 내가
<laughs>
옛날 잘 됐어요.
볼 때. 그러니까 다 지원되지.
정부에서 지원이 되잖아요. 그죠? 미국은 지원이 없어가지고 저희는 이제 맞벌이를 보냈잖아요. 2명 보내면은 거의 한 400만 원 돈 나와요.
돈이 많이 들어가겠지.
예.
좋단다. 어. <laughs> 조스마트 하고 야는 아직 영어는 못 알고 조스마.
영어를 먼저 캐치해갖고, 왜냐면 학교 다닐 때 계속 daycare 보냈거든요.
어.
그리고 하루에 뭐 저랑 있는 시간 1시간밖에 안 되고.
야, 할머니 기억나라?
나도
옛날에 왔을 때.
기억 안 나? 나 봤는데 옛날에 봤는데.
나. <laughs> 할머니는 봤지?
그때
봤어?
수박 다 먹었어.
끝. 그래서 또 집에 놀러 와.
아, 네.
어?
안녕히 가세요. 해야지.
놀러 오네. 어? 놀러 오나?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아이고, 이거는 뭐 목욕을 한다.
네 뭔가를 하나.
어.
조지도 갈래?
놀러 온나? 어. 어.
다음에 또 봐요.
그래.
뭐 머리카락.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어른 다 됐다. 또 봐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 해야지.
안녕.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앞에 타, 엄마 앞에 타.
마리 있는 집에 있다.
알겠어. 예. 비가 억수로 쏟아집니다.
Monsoon season started.
장마예요, 장마.
We're gonna visit Daddy's friend. They have a fun place though. You'll like it. Bored, I get my nails done. OT is fun.
안녕하세요. 경미는? 경미 아직 안 왔나? 셋째 분발. <laughs> 여기 재밌는 거 많지? 와. 조지. 그 공 먹은겨? 비 한국말 할 수 있잖아. 왜 말 안 해?
You feel shy? Okay, don't kill her. Don't kill her. Just hug. Okay.
아, 귀여워.
이사벨.
그렇지. 우리 둘째도 그래. 나도 가려. 딱 맛있는 거.
응. 조지.
그래도.
얘들 저녁에 풀어.
애들 어떻게 생각해? 애들도 이제 한국 음식을 제가 해주니까 좋아하지.
한식 워낙 많이 먹으니까. 이사벨 한국 음식 맛있어? 미국 음식 맛있어?
한국.
아빠한테 한국에 살자 그래.
한국에 살까?
미국이 더 좋은 거 아니야?
내 친구들이니까 조금만 갈 거야.
여기 친구 만들면 되지. 여기 친구들 많네 집에.
달라. 집 바로 옆에 있는 친구들 있잖아, 아빠.
맞아. 가자, 가자.
아, 그랬어? 윤서야, 집에 가면 9시다. 가야 돼, 가자. 왜 다 아쉽지?
다음에 올 때는 1박 합시다.
야, 우리 단체 사진 남기고 가자.
그래.
친구 안녕.
친구 안녕.
아, 이거 봐. 이거 한번 찍어주라. 이거 너무 귀엽다, 얘들이.
뽀뽀.
아, 귀여워. It's not raining a lot.
No.
And
잘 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바나나 우유 맛이 어떻습니까?
정말 맛있어요. 엄마. 정말 맛있네요.
비가 오네요.
이렇게 된다. 이거.
우와.
아빠, 이거 널어줘.
진짜 좋은데 이거?
아빠 이거 널어줘. 좀 봐. 아빠 이거 좀 봐. 다시 나오지.
더 크게 안 돼? 후 해봐, 후. 우와.
으아! 와!
우와, 이거 대박인데?
이거 이만한 거 가운데를 들어갔는데?
자.
아, 빨리!
우와, 조지.
우와, 이거 진짜 컸어.
조지.
아이고, 좋나. <laughs>
문 열어둘까요?
일찍이 잘 왔다. 달태김 시기각 했더니 어제 먹었어.
그 어제
아, 그래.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거 머리도 안 빗고 이래가 왔나.
삐졌어요.
아이고 이 머리 좀 삐었는 게 일어나.
예.
아, 살 좀 더 쪄야 되겠다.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쪄요, 얘는.
많이 안 먹으니까네.
많이 먹어요.
어.
많이 먹어도 이래.
아따 모두 맞네 맞죠. 아이고 야, 이 자식아 보자.
<laughs> 조지 할머니한테 안기봐.
<laughs> 요 온나 보자.
응?
이제 막 잘 농이 다행이다.
예. 싸울 땐 또 많이 싸워요.
아.
울기도 울고.
아이고 그래.
Like
Ew, it's good. Here, have a little piece.
할머니 쟤들 물 따로 있어.
물 있어요, 물 있어.
그럼
물 있어. 자, 맛있어?
물하고 같이 먹게 줘.
어?
Maybe Daddy will eat your one.
잘했네.
엄마가 있어.
물 먹어. 맥힌다. 물 먹어. 옳지 옳지. 물 먹어. 그래.
손으로 먹으면 돼.
Why are you stealing chopsticks?
아, 내가 사준다고 같이 앉아.
That's right, George. That's your one.
You
Want to have a bite?
It's yummy.
알았다 화나.
George. Okay.
엄마는 왜 안 잡수노?
어느 게 내 거였노? 이거가.
He didn't try the sugar.
What do you think?
엄마 왜 안 잡사?
조지.
조지.
많이 못 먹는다 저라. 달아놔 한 먹어보더니만 달아놔 자꾸.
설탕 먹는데?
음.
그거는 싫단다.
Okay.
그거 봐라.
이놈 한다. 이놈.
냠냠. 달래.
이놈. Beach and she get her the
천천히 물 마셔가며 먹어.
This is George's one.
엄마 왜 안 잡사?
할머니 좀 드세요. 뭐.
떡 먹을래?
많이 먹어라.
안 돼 그러면.
You like it?
Yeah.
오오오오오오오오.
Oh, that's okay.
옳지 옳지. 이제 근데 파리가 있어야 잡지.
파리 어디 있어? 응. 잡아.
조심하라고 늑장거리 많이 하네.
Mommy, Mama, you have three babies.
I got three babies.
I gave George a little piece of it, and then he said,
아, 엄마한테는 또 영어를.
영어로 하고 저한테는 이제 한국어 하고.
네 두 가지 배워서 좋다. 맛없어.
맛없어? 왜 먹어? 배 타고 마.
시커먼 것 같다.
이거 가져와. 할미도 할미하고 깎아 사러 가자.
<laughs> 깎아서만 짊어지고 온다.
조지 할머니 안녕.
안녕.
빠빠이 안녕.
Bye.
아, 빠이빠이.
뽀뽀. 응. 뽀뽀. 어.
아이고 착하다.
할머니 한번 안아보고 가자. 어, 야. 여러분, 어, 예. 조지 봐. 아이고.
<laughs>
한번 하나 보고 가다가면 안 기디만 미꾸라지
응. 가자.
안녕히 계세요.
네. 와,
할머니 갈게요. 다음 주 중에 저녁에 올게요. 알았죠?
하고 가라.
네. 들어가세요.
어서 가라.
네.
바이바이.
손 흔들어 쳐지.
바이바이.